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시크릿 플레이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꼬마 얘들아, 대박 대박! 오늘 라지 스피커맨이 업그레이드가 되었대.
뭐? 라지 스피커맨이?
그렇다니까.
우와, 과연 어떤 모습일까? 자, 그럼 라지 스피커맨 부대 항상 든든한 친구들이라고. 여기다가 카메라맨 추가하면 준비 완료. 처음이니까 이렇게 시작해보자고.
<laughs> 겨우 그 정도라면 쿼드소 토일렛이면 충분하다구. <laughs> 아주 멋지쥬? 내가 톱날로 모두 썰어주겠다.
허풍 좀 그만 떨라고.
실력으로 승부하자.
라지 스피커맨 go go!
들어와 들어와.
사방으로 둘러싸서 때려 때려 때려!
바로 다 썰어버리기.
으, 뭐야 뭐야, 다 죽고 나 혼자 남았잖아.
귀여운 녀석 여기 있었군. 뜨시.
에이. 아 뭐야, 모두 당해버렸다.
<laughs> 봤지? 허풍이 아니라구. <laughs>
안되겠어, 빨리 업그레이드를 시켜서 혼쭐을 내줘야겠어. 딱 기다려라 대랑아, 오늘 엄청난 녀석이 온다고. 프레드 카메라맨, 이 녀석과 라지 카메라맨을 합쳐줄 거라고.
오호.
라지 스피커맨, 아주 간단하다고. 라지 스피커맨 더하기 뉴 프레드 카메라맨 합쳐주면 나와라!
우와, 뭐야? 멋있어졌잖아.
스피드도 엄청나졌다고.
좀 더 파워풀해진 것 같은데?
맞지 맞지? 칼도 가지고 있고 오른손에는 레이저포도 가지고 있다고.
그럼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보여줘봐.
좋아, 간다. 어, 잠깐, 이 앞에 차 뭐야? 간다! 뚜시! 뚜시!
오, 순간이동 파워 쓸만한데?
예전에 라지 스피커맨은 잊어버리라고! 발사!
오, 뭐야? 한 방에 사라져버렸는데? 우와, 라지 스피커맨이 깡패 스피커맨이 되어버렸어.
그럼 그럼 나에게 걸리기만 해봐.
그렇다면 뒤로 살금살금 가서 똥꼬에 화살을 발사.
아따가 뭐 하는 거야?
오호호. 그럼 이번엔 핵폭탄이다. 이건 맞는 순간 끝날걸. 여러 발 쏴버리기. 오, 뭐야?
까불지 말라고!
오호, 그렇다면 대결을 한번 시작해보자.
업그레이드 라지 스피커맨과 그냥 라지 스피커맨, 우리 둘이면 충분하다고.
흑, 그렇다면 우리 팀은 레이저 솔저 토일렛과 로켓 런처 토일렛, 그리고 경찰 toilet과 sniper toilet을 소환할 거라구. 근데 왠지 허전해서 여기도 이렇게 해줘야 된다구.
뭐야, 준비 끝난 거야? 좋아, 한번 달려보자고.
얘들아, 집중 공격!
발사!
허걱, 얘들아, 붙어 붙어!
나의 칼로 응징해주마. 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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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리기. 뜨시.
와, 이 많은 걸 다 죽인다고?
흐흐, 내가 말했지? 예전 라지 스피커맨은 잊어버리라고.
와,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되었네.
자, 그럼 팀을 다시 한번 꾸려볼까? 뉴프레드도 추가요. 우와, 아주 잘 어울린다. 그 다음은 카메라 요원, 그리고 블랙 스피커맨. 다들 업그레이드된 녀석들이니까 아주 든든하다고.
그렇다면 화염방사로 싹 쓸어주마. 거기다가 해골까지. 꼬챙이도 넣어야죠. 와, 이건 체급 차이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괜찮다고. 저 정도 녀석들은 아주 싸워볼만하다고.
근데 니들은 너무 작잖아.
괜찮아, 다윗과 골리앗이다. 발사!
꼬맹이 녀석들, 잡아 잡아!
응, 안 잡혀. 뚜시뚜시.
우와,
흐흐, 어떠냐? 봤지?
아 뭐야, 이 작은 녀석이 완전 타이탄급이잖아.
당연하지. 작다고 무시하지 마라. 난 타이탄급이야.
아무리 그래도 하니발 토일렛에겐 안 될걸. 맞아, 이건 좀 센데?
흐흐, 아직 나를 잘 모르나 본데. 제대로 한번 싸워주마. 뉴 에너자이즈드 티비맨도 추가요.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추가하는 거야?
<laughs> 왜 쫄리세요? 대신에 타이탄은 없잖아. 그리고 내가 대장이다.
완전 깡패 같아.
좋아, 그럼 다같이 공격!
덤벼라 이 녀석들아! 어허허,
<laughs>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렸쥬?
어허, 이럴 수가.
덩치만 크다고 되는 게 아니라고. 그리고 다크 스피커 에이전트 타이탄.
뭐야 이건?
아주 멋진 폭발이죠?
어허, 뭐야, 진짜 구렸다고.
여기다가 업그레이드 스트라이더도 추가. 자, 이제 한번 싸워볼까?
그럼 난 퍼피 저거넛, 그리고 아스트로 삼총사 나와라.
그리고 핵 폐기물 toilet, 마지막으로 박사 toilet까지. 자, 이제부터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구.
허접한 타이탄을 데리고 과연 이길 수 있을 것인가?
허접한 타이탄 아니라고! 공격! 뜨시!
아, 뭐야 이 녀석.
필살기다 이 녀석들아!
오호, 뭐지?
나 여기 있다! 얘들아, 저거나 잡아라!
흐흐흐, 내가 다 부셔주마. 마지막 일 대일 승부다.
다들 다 죽었잖아! 총 공격!
헐, 눈 깜짝할 사이에 당했다.
<laughs> 아주 재미나는구만. 여기다가 업그레이드 라지 스피커맨 부대를 추가해주면 멋진 한 팀이 된다구! 그리고 한 녀석은 타이탄처럼 커져라! 와우, 진짜 타이탄 같다! 여기다가 덤 스튜디오 버전 타스맨까지!
흐흐, 이제 나와줘야겠군. 뉴 아스트로 토일렛이다. 너희들은 여기까지라구. 참교육을 제대로 해주마.
자, 간다! Let's go! 점프해서 뜨시!
오호, 살짝 피해주시고. 나 혼자서도 충분히 감당 가능하다구.
얼마나 견딜 수 있을지 한번 두고 보라구! 달려와서 뜨시! 공격!
소용없어.
한 명 죽었다!
흐흐, 어떠냐? 나 아직 죽지 않았어.
우리도 아직 타이탄이 남아있다구! 자, 공격! 뜨시!
오, 뭐야 이 녀석.
점프! 뜨시!
우와, 이럴 수가.
<laughs> 최후의 승자는 나라구! 피는 얼마 없지만 엄청난 배틀이었다!
그럼 이번에 진짜 끝내주지.
헐, 진짜 센 녀석이잖아! 그렇다면 업그레이드 라지 스피커맨 부대 소환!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뽑는 거야?
그리고 대장은 커져라 커져라! 타이탄은 아니지만 한번 도전해보겠다고! 스트라이더도 추가요! 그리고 블랙 스피커맨 부대! 우리가 비록 타이탄은 아니지만 숫자로 승부 한번 보겠다고!
아주 가소로운 것들이구만. 자, 다들 들어와.
다같이 발사!
이거나 먹어라.
아, 너무 많이 죽었다! 이 녀석 너무 센데?
그럼 당연하지. 애초부터 상대가 안 된다구.
그래도 끝까지 쏘아 쏘아! 우와, 순식간에 쑥대밭이 되었다. 안 되겠군. 갑옷 입은 타스맨, 업그레이드 라지 스피커맨 다시 출동이요. 이번에 한 번 더 도전이라고.
이번에도 아주 박살을 내주마.
다시 도전! 이번에는 꼭 잡고 말겠어!
응, 안 돼.
파스맨도 고고씨! 가까이서 싸우자고!
필살기. 오, 뭐야? 안 죽는다고? 다시 한번. 뜨시.
절대 쉽게 죽지 않아!
필살기 발사. 뜨시 뜨시.
<laughs> 아 뭐야, 오늘 너무 많이 져버렸다. 그래도 라지 스피커맨은 멋있었다.
자, 오늘은 시크릿 플레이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구도디.